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손해평가 이론과 실무를 계속하여 공부하고 있는 함태옥입니다. 오늘은 벼품목 종합위험방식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벼품목에 대해서 해보고자 합니다. 벼품목은 쌀나무죠. 쌀나무, 쌀. 자, 우리가 쌀 하면 밥을 하니까 주식이라고 그러죠. 밥. 주식이라고 그럽니다. 주식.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식량 안보자원이죠. 식량. 식량 안보자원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중요도가 아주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 쌀나무에 대해서, 벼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씨앗을 이렇게 튼실한 씨앗을 가려내는 방법이 어떻게 하냐면, 옛날에는 비중법, 즉 소금물을 타가지고 거기에 벼를 붓습니다. 그러면 가벼운 것은 뜨고 튼실한 것은 가라앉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붓다 보면 어떻게 하냐면 떠 있는 것은 버리죠. 가라앉은 것만 가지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비중법에 의해서 씨앗을 튼실한 걸 골라서 모판에다가 모를 냅니다. 판은 이렇게 이런 판에다가 조금의 흙을 넣고 거기다 이렇게 벼를 쫙 깔아요. 그럼 이게 모판이 이렇게 해서 자기가 그 물기를 머금으면서 그 뿌리를 내립니다. 그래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뿌리끼리 얽혀 있어요. 그럼 이 모판을 어떻게 하냐면 논에 들고 가서 이렇게, 자, 요즘은 이렇게 바둑판처럼 경작 면적이 잘 돼 있죠. 이렇게 정리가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럼 이런 데 가지고 가서 이제 이양기, 이양한다고 그럽니다. 이양. 이양하는 기계는 이양기라고 그러죠. 이양기. 그럼 여기 물을 넣고 갈고 잘게 바수어서 평평하게 합니다. 이건 트랙터가 하죠. 트랙터. 트랙터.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양을 합니다. 이양을 해놓고 나면 줄을 맞춰서 잘 심킵니다. 이렇게.
심기우면 거기는 이제 기계가 다니면서 김도 매주고 그래요. 그것을 김 매주는 기계, 뭐 농약 주고 다니는 기계, 관리기가 있습니다. 관리하는 기계 타고 다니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잘 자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병충해도 다 이겨내고 농약도 다 주고 해서 드디어 수확을 합니다. 수확. 수확할 때 하는 기계를, 예, 그렇죠. 콤바인. 수확하는 기계를 콤바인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또 타고 다니죠. 쫙 타고 다닙니다. 수확을 쫙 해가지고 그것을 농협에다 팝니다. 수확해가지고 농협에다가. 자, 사가세요. 이제 갖다 줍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변함없이 청명곡우 절기에 비가 잘잘잘잘 잘 오고, 예, 비가 잘 오면 이양도 잘 되고, 그 다음에 또 늦은 비, 이양 후에도 비가 또 잘 와가지고 착근이 잘 되고, 이렇게 해서 풍년이 오죠. 자, 그러면 풍년이 오면 수확을 해가지고 농협에 수매하는데 팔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작년 같은 경우 무척 가물었죠. 이양을 하는데 이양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이앙불능. 보험에 가입했으면 이앙불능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다음 두 번째, 이양을 해놨는데 물이 많아가지고 뜨기도 하고, 물이 적어서 많이 하다 보니까 묻히기도 하고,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번에는 제대로 심어놨는데 너무 또 가물어가지고 이게 말라서 죽기도 합니다. 뜬 모, 마른 모, 묻힌 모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러면 재이양을 합니다. 여기 이만큼 만약에 떴다 그러면 재이양 또는 재직파를 합니다. 그때 또 보험금을 줍니다. 다음 세 번째, 이렇게 재이양, 재직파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양을 해놓은 상태에서도 가뭄이 많이 오면 다 말라 죽겠죠. 경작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럴 때 또 경작불능 상태가 되면 또 보험금을 줍니다.
이때 경작불능은 몇 퍼센트 이상 했느냐면 경작해 놓은 거에 이양해 놓은 거에 70% 이상일 때, 이상이고 농민이 보험금을 신청할 때, 보험금을 청구할 때, 이때 경작불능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70% 이상 죽었을지라도 80%가 죽었는데 20%를 가지고도 나는 경작을 하겠다. 농민이 보험금을 청구 안 했어요. 그럼 그대로 해가지고 경작을 합니다. 경작을 하고 난 다음에 수확을 하고 나면 수확이 얼마나 줄어들었나 그래가지고 수확 감소에 대해서, 수확 감소 부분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그런데 또 수확할 때가 됐는데도 벼 이삭이 팰 때 바람이 많이 불면 수분이 안 됩니다. 그 꽃가루가 날아가 버리고 수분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쭉정이만 있어요. 쭉정이가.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하냐면 수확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그러니까 또 반대로 이번엔 튼실하게 잘 자랐는데 수확할 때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넘어졌습니다. 근데 아니 이삭이 물에 잠기더니만 싹이 나버렸어요. 이랬었을 때 그것을 벼를 해가지고 도정하죠. 찌면 쌀이 나오는 비율이 65% 이하일 때, 벼 100kg을 넣는데 쌀이 65kg 이하일 때 재현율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랬을 때 이것을 차라리 수확하지 말고 그대로 그 자리에다 갈아엎자. 수확불능이라고 합니다. 수확불능일 때 수확불능 보험금을 줍니다. 네, 갑자기 재현율 이런 말을 썼습니다. 재현. 65%, 네, 65% 이하일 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험금을 많이 주는 거예요. 보험금을 많이 주는데 보험금을 주고 나면 보통 보험은 소멸합니다. 보험은 소멸하는데 특별하게 이렇게 재자라는 말이 들어가요. 재. 재라는 말은 뭐냐면 다시 이런 말이죠. 그럼 재이양 재직파 보험금은 보험금을 줬을지라도 다시 보험금을 주겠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은 보험금을 줬을지라도 다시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보험금을 재이양 재직파 보험금을 받았을지라도 보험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쭉 이렇게 농사 짓는 얘기를 쭉 벼농사 짓는 얘기를 해봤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평가를 나갔었을 때 농민들하고 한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가물으니까 이양을 해놓고 나면 이 벼가 죽을까봐 새벽에도 오토바이 타고 나가서 막 물을 어떻게 하면 이게 품어 올릴까 이렇게 하면서 막 새벽에 가고 저녁에 가고 막 애가 타가지고 뛰어다닙니다. 왜? 애기 젖먹이듯 그 엄마의 마음으로. 여성분들은 바로 이해가 될 거예요. 우리 남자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별로 안 가죠. 조금 조금 재밌게 얘기를 해보자면 약속 시간에 술 먹으러 갈 때 뛰어가듯 그 말이 맞을 거예요. 그렇게 애를 달면서 가뭄에 피해를 줄이려고 뛰어다녔습니다. 근데 또 그래도 말라서 죽으니까 재이양을 또 하는데 모를 사러 제가 당진에 평가를 갔는데 당진에 있는 분이 모를 사러 어디까지 갔느냐면 전라북도 김제까지 갑니다. 충남의 윗자락에 있는 분이 전라북도까지 내려가요. 그러니까 모를 사가지고 와서 또 재이양을 합니다. 근데 자기 논 이쪽에 심은 것은 이쪽에 심은 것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악기발인데 이쪽에 심은 것은 다른 품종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지금 죽었으면 재이양한 것은 전라북도에 사다 심은 게 또 다른 거예요. 품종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 벼가 이렇게 키가 다릅니다. 참 힘들게 했습니다. 농사를. 그러면 아, 농사 짓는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요. 이렇게 충청도 사투리를 쓰면서 이렇게 멋지게 얘기하죠. 그랬을 때 손해평가 나간 사람으로서 참 고개가 숙여졌습니다. 이 모를 사다가 심었던 그 농민의 그 마음을 봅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재이양 재직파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우리는 손해평가사니까 거기까지 하면서 그 마음에 그런 것을 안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자, 이양불능일 때 몇 퍼센트의 보험료율을 지급하느냐 하면 10%.
재이앙 재직파는 25%를 지급합니다. 그런데 25%를 몽땅 주는 게 아니라 만약에 여기 면적이 전체가 10,000제곱미터인데 이렇게 말라 죽은 면적이 4,000제곱미터라면, 예, 그렇죠. 면적 비율로 하는 거죠. 피해 면적 비율. 그럽니다. 여기다가 피해 면적 비율을 곱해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한다면 60%는 재이양 할 일이 없으니까 주는 게 아니고, 네, 그렇죠. 말라 죽은 요 4,000 만에 대해서 4,000 제곱미터 피해 면적 비율만큼만을 준다는 얘기예요. 자, 물론 뭐에 대해서 10%예요? 아, 보험가입금액. 보험가입금액이 있겠죠. 이거에 대해서 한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보험가입금액. 네, 보험이라고만 썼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경작불능보험금 하면 보험가입금액, 물론 당연히 그렇죠. 보험가입금액에다가 경작불능보험금에 대한 지급 비율이 있을 거예요. 경작불능보험금에 대한 지급 비율이 있을 겁니다. 말도 길어요. 근데 이거 잠시 후에 해보면 이것처럼 또 쉬운 말이 없습니다. 아, 지금 하고 갈까요? 좋습니다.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보험을 가입할 때 보험회사는 자연재해 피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몽땅 다 책임을 진다면 보험회사가 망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경작자가 조금 부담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또 다시 보험계약 기본에 대해서 또 시작을 해야겠군요. 보험회사, 자, 경작자 보험에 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네, 이 돈은 10,000제곱미터인데 얼마의 보험에 가입할 수 있나요? 네, 1200만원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보험료를 얼마를 내세요? 보험료는 120만원인데 10% 120만원인데 정부에서 50% 60만원 보장해주고 지방자치단체에서 30% 부담해주니까 20% 24만원만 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험료 24만 원을 내고 보험 가입금액 1200만 원의 보험에 가입하면 피해가 나면 피해에 대해서 1200만 원 한도에서 주겠습니다. 그랬는데 여기서 보험회사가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주면 우리는 망하니까 자기가 부담할 비율을 조금만 선택하세요. 몇 프로짜리가 있냐면 10%짜리, 15%짜리, 20%짜리, 30%짜리, 40%짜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작자가, 그러면 저는 처음 가입하니까 처음 가입하는 것 중에서 제일 적은 부분 20%만 자기 부담 비율을 선택하겠습니다. 20%, 30%, 40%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제일 적은 것만 부담하겠습니다. 20%만 부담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부담 비율을 선택을 20%를 해서 했어요. 20%까지는 하나도 보험금을 받지 않겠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경작불능보험금일 때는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냐면, 경작불능보험금 지급 비율은 어떻게 하느냐면 100% 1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자기부담 비율을 해가지고 나누기 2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20%면 얼마가 될까요? 100%니까 1이니까 100%에서 자기부담 비율 20%를 빼고 나누기 2 하면 몇 퍼센트를 하겠다는 거예요? 40%의 경작불능보험금 지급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 10%짜리 하면 어떻게 될까요? 100%에서 10%를 빼면 90% 나누기 2 하면 45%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15%일 때 하나 해보자고요. 100%에서 15% 하면 나누기 2 하니까 40, 네, 2.5%. 네. 그것은 죽이고 42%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확 감소는 수확량을 구하고 그대로 합니다. 네. 종합위험방식 그대로요.
네, 보험가입 금액 곱하기 가로 열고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여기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포피자를 적용하겠습니다. 보험가입 금액 곱하기 가로 열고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가로 닫고. 자, 수확불능보험금도 보험가입 금액에다가 곱하기, 예, 경작불능 지급 비율 해가지고 경작불능 지급 비율에다가 몇 퍼센트를 더하느냐면 15%를 더해서 합니다. 아, 경작불능보험금 지급 비율 꼭 알아둬야겠네요. 경작불능 지급 비율에다가 15%를 더하니까 이것을 수확불능 보험금 지급 비율은 이렇게 구합니다. 수확불능 지급보험금, 수확불능보험금 지급 비율은 이렇게 15%, 경작불능보험금 지급 비율에다 15%를 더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벼에 대한 얘기들을 쭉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기본적인 것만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 벼 품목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